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음, 지금 여호수아서 매일 묵상을 통해서 잘 알고 있듯이 어, 우리 기브온 족속을 이제 공격하러 온 아모리의 다섯 왕들을 와 여호수아가 이제 대적하여 싸울 때에 음, 그들과 싸우는 이, 이, 이 시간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싸울 때에 하나님, 이 해가 지지 않고 하늘 위에 떠서 이 전쟁이 끝나기까지, 이들을 다 멸절하기까지 태양을 하늘에 멈춰 주십시오라고 외치는 어, 그러한 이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음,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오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게 역사책에 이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역사책, 역사책에 이, 이 여호수아 시절에 이렇게 태양이 멈춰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일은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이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모든 백성들 앞에서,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보고 듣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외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명령하는 거죠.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하라. 근데 이 여호수아는 우리가 알고 알다시피 일 장에서 보면 요아, 요단강 동편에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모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넘어가야 되는 그 요단 동편에서의 여호수아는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두려움에 가득 찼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반복적으로 하는, 하는 말씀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주었다. 또 음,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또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반복적으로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내고 담대하게 나아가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 음, 모세 이후에 이 가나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 이 여호수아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 그에게 함께하겠다고 하면서 강하게 하라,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 그 이후에 이제 요단강에서 돌을 가져와서 길갈에 전쟁 기지를 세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넜다고 하는 그 기념 돌을 세웁니다. 기념비를 세우죠. 열두 돌이죠. 그리고 그곳을 이제 진영으로 삼아서 여리고성을 함락하죠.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사실 전략상 이게 전쟁인가 할 만큼 싸우지 않고 계속해서 돌면서 외치는 이 일을 통해서 이제 이, 그 여리고성이 그냥 무너지죠. 외쳤을 때. 그리고 아이성에 전쟁을 합니다. 물론 실패해서 패배했다가 다시 하나님 앞에 죄를 다 정리하고 다시 전쟁을 치러서 이기게 됐죠. 그리고 이 기브온과 또 화친을 맺는데 또 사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어, 거짓 화친을 잘못 맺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을 맺은 것은 유효하다 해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 진영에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성전에 이 물을 깃는 것과 나무 패는 일을 그들에게 맡기죠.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들은 작은 족속이 아니에요. 어, 십 장에 보면 그들은 강한 족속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강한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희와 화친이 되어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들어온 거는 굉장한 우군을 얻은 거죠. 그런데 이러한 기브온을 미 아모리의 다섯 왕이 연합해서 전쟁, 그, 그 기브온을 쳐들어오죠. 그때 여호수아가 우리가 화친 맺은 이들을 도와야 한다고 하면서 어, 이제 달려오죠. 밤새 달려와서 전쟁을 치르는. 그때 이, 이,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이 태양아 멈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는 이 전쟁을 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게 실제이고 사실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는 것을 전쟁을 하면서 경험하는 거예요.
이, 이건 우리한테 굉장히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 여호수아, 처음 여호수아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고 믿음으로 행한다는 게 무엇인지 사실은 우리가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잘 없기 때문에 그게 어떤 건지 또 두려움 가운데 사실 담대하게 이 드러내놓고 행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악한 무리들은 하나님이 이미 심판하셨다는 것을 내가 확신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승리들을 경험, 승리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더 확실해지고 여호수아처럼 우리는 이렇게 담대하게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이 행하는 믿음이 확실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이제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하셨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거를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너희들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이들도 다 이렇게 우리에게 넘겼다라고 백성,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스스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체득할 수 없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 경험을 하기를 원해요. 말씀을 믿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서 우리 앞에 있는 그런 문제들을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 나아가면서 우리가 확실한 믿음으로 체험 있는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우리 창세기, 아니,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하나님이 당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현장 속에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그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체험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담대하게 앞에 믿음으로 행할 때에 그 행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상황을 주님이 만들어 가시면서 이, 이게 나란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 있는 믿음은 사실은 우리의 믿음이 아닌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행할 때에 그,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고 능력 있는 믿음이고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믿음. 내가 제가 다시 거듭 얘기, 얘기하는 것은 주님은 이천 년 전에 모든 악의 세력들을, 죄의 무리들을, 사탄을 이천 년 전에 심판하셨어요. 그러니까 악의 무리가 뒤에서 조종하는 모든 싸움에서는 우리는 이긴 싸움이에요. 가나안 족속들이 이미 요단강을 건너고 홍해를 건넜을 때 그들의 마음이 녹고 정신이 혼미해졌다는 것처럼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모든 악의 세력들은 그렇게 정신이 혼미하고 그들은 정말 그, 그, 이미 주님의 이름으로 패배하고 도망간 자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외형적으로 우리를 위협적으로 보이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갈 때에는 그들은 그 흔적을 감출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분명하게 믿으라. 그래서 믿음으로 이 여호수아처럼 담대하게 선포하고 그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서는 우리가 또 우리가 원하는 때 잘 안 될 수도 있고 또 어, 우리가 바라는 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과정이 지속이 되면서 그 모양이 그, 그, 믿, 그 믿음의 결, 결실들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나아가고 또 멈춘 것 같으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왜 여, 이게 더 여기에서 멈춰 있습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이성의 문제처럼 그렇게 패배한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면 물어봐서 내 살 자신을 돌아보고 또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우리가 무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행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경험하고, 그리고 이 여호수아처럼 담대해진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가고 담대해져 가야 될 것입니다. 예, 오늘 기도할 그 제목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내가 너가 너와 함께 있다. 다만 네가 할 일은 내 율법을 순종하라 이거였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십자가 위에서 승, 우리에게 승리, 승리를 주신 것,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어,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것, 이 그리고 행하는 것, 그 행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우리에게 어떤 당신이 어떤 분이시고 이 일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시는 이러한 체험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체험하는, 도전하는, 그리고 경험하는, 실제로 행하는 믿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이 믿음으로 행하는 이 시간이, 이런 과정들이 많아질수록 담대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그 많은 승리를 취할 수 있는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주십시오. 그렇게 우리 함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